안녕하세요. 서울대 나온 한의사 해가온 한의원의 안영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변에서 이건 먹지 마라, 저건 먹지 마라, 온통 못 먹는 것 투성이라 스트레스 평소에 많이 받고 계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당은 뚝 떨어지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에 대해서 잘 알게 되실 겁니다. 당뇨에는 식이조절이 필수라는 사실은 모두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맛있으면서 건강에도 좋은 최고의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그 첫 번째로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혈액 속 혈당 관리를 원활하게 도와주면서 인슐린 민감성 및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도 아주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 한방에서는 이와 비슷한 종인 계지라는 약재를 쓰고 있는데 아주 다양한 한약 처방에도 쓰이는 만큼 아주 소중한 우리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심장병의 위험성을 줄여줄 뿐만이 아니라 혈당 조절을 촉진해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또한 눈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면서 어, 달걀 요리는 포만감을 주는 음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달걀은 근력 보충을 위한 단백질 섭취에도 좋기 때문에 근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혈액 속의 당분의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음식으로는 호로파 씨앗이 있습니다. 호로파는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할 세계 음식 재료에도 들어간 아주 유명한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식물의 씨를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특히 햇볕에 말린 것을 주로 약재로 사용하게 되는데 호로파의 씨앗에는 여러 종류의 알카로이드 단백질과 지방이 들어있는데 주로 우리 몸의 방광과 신장 질환을 치료하는데 전통적으로도 사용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호로파 씨앗을 하루 정도 물에 불려서 드시게 되면 몸속의 혈당과 인슐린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커큐민은 혈당 수치와 몸속의 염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심장과 신장과 관련된 질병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많은 종류의 견과류가 있지만 피스타치오와 같은 견과류는 낮은 소화 가능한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고 혈당이라든지 인슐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에도 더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에 대한 편견과는 달리 순수한 다크 초콜릿은 여러모로 건강에 이로운 점들이 요즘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품질 좋은 다크 초콜릿을 소량 복용하는 것은 인슐린과 혈당 수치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또한 낮은 칼로리와 저탄수화물 음식이면서 풍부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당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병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최근에 점차 알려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음 음식은 바로 토마토 주스입니다.
흔히 과일 주스는 당을 빨리 올리기 때문에 당뇨에 좋지 않다고 많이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토마토는 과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채소이기 때문에 이러한 걱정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토마토 주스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는 꿀팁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것은 바로 토마토 주스에 소금과 후추를 조금씩 곁들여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이렇게 드시게 된다면 맛도 정말 좋고 당뇨 관리에도 더 도움된다고 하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도록 하시죠. 아홉 번째는 한국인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혈당을 내려주면서 몸속에 염증을 줄일 뿐만이 아니라 콜레스테롤 안정화를 시켜줍니다. 또한 당뇨와 혈압 문제가 같이 있는 분들에게 더욱 큰 도움이 되는데요. 다양한 마늘 음식이 있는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춰서 다양한 마늘 요리를 즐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 음식은 바로 딸기입니다. 딸기는 저당 과일로서 항염증이 들어간 성분이 많은 음식인데요. 당뇨뿐만 아니라 심장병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음식이 당뇨에 좋다는 사실 오늘 알게 되셨죠. 하지만 과유불급, 즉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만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무엇이든지 과도하게 섭취하시는 것은 삼가야 당뇨가 있는 분들이 항상 명심해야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이것들을 식자재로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당뇨 식단을 좀 더 풍성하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면서도 건강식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모든 재료를 가급적이면 가공을 하지 않고 신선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좋은 건강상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